닐루, 또 만났네.
아, 여행자랑 페이몬이구나. 안녕.
너도 뭐 사러 왔어?
응, 맞아. 우여곡절이 좀 있었지만 화신탄신 축제가 성황리에 끝났잖아. 그래서 극장에서 축하 파티를 열기로 했어. 너희도 올래? 엄청 신나고 재미있을 거야. 극장의 관례 같은 거야. 중요한 공연이 끝나면 함께 모여서 긴장을 푸는 거지. 연습이 무척 힘들거든. 계속 긴장하고 있으면 언젠가 기력이 다할 때가 오기 마련이잖아. 극장의 지배인인 주바이르 씨는 늘 입버릇처럼 축하 파티는 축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반성하고 정리하는 시간이기도 하다 라고 말씀하셔. 그 말을 기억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지만 그분이라고 맨날 뚱한 표정으로 있을 필요는 없는데.
나도 여행자랑 모험하면서 많은 축제에 참여했어. 이번 축하 파티도 축제처럼 맛있는 게 잔뜩 준비된 거야?
물론이지. 다 같이 먹고 마시고 선물도 교환하며 서로의 노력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시간이야.
으아, 선물도 준비해야 하는구나. 이봐! 그건 엄청난 손해라고!
<laughs> 괜찮아, 페이몬. 선물 없이도 참여할 수 있어. 선물 교환은 파티를 좀 더 즐겁게 즐기기 위한 이벤트일 뿐이니까. 너희가 와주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충분한 선물이야. 마침.
왜 그래?
그러게. 아쉽지만 건강을 챙기는 게 우선이니까. 병문안 가려고 했는데 두냐르자드의 가족이 들어가지 못하게 막았어. 전혀 말이 통하지 않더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몸조리 잘하라는 편지만 남기고 왔어. 다 낫고 나면 극장에서 같이 축하 파티를 할 수 있을 거야.
두냐르자드의 병세가 안정된 것도 다 여행자랑 닐루 덕이야.
네, 너무 겸손하네. 페이몬이 여행자랑 내 덕이라고 해줘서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어. 여행자에 비하면 내가 한 일은 정말 보잘것없으니까. <laughs> 잘 모르겠네. 그나저나 우리 파티에 와줄 거지?
<laughs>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 우리도 가자.
좋아. 그럼 당장 극장으로. 잠깐, 이것들을 완전히 잊고 있었어.
왜? 이걸 다 산 거야?
딱 한 상자만 샀고 나머지는 사은품이야.
사은품을 이렇게 많이 줬다고? 그런 게 어딨어?
사람들과 얘기하다 보면 물건이 점점 늘어나서 양손으로 들기도 힘들어져. 생각해보니 항상 이랬던 것 같네. 원래는 쇼핑하는 중간중간에 물건을 갖다 놓으려고 했는데 그러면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
이게 다가 아니었다니.
하지만 그런 민폐를 끼칠 수는...
에이, 괜찮아. 짐을 들고 다니는 건 여행자의 기본 소양이거든. 그치?
정말 미안해. 파티에 초대하려고 했던 건데 되려 도움을 받다니. 그럼 남은 것들을 마저 사고 얼른 극장으로 돌아가자.
어이, 닐루!
오랜만이에요, 주트씨. 신선한 식자재 아직 남아있나요?
물론 주바이르 극장에 행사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특별히 남겨뒀지. 그런데 이거 두 사람 몫을 추가해야겠네? <laughs>
소개할게요. 이쪽은 여행자예요. 굉장한 모험가죠. 그리고 이쪽은 페이몬, 여행자의 믿음직한 가이드예요.
아이, 틀렸어! 어라, 맞췄네? 봤지? 세상에 이걸 다 알고 있다니!
닐루를 얕보면 안 돼. 다른 사람에 대한 걸 굉장히 잘 기억하거든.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말이지. 게다가 얼마나 용감한데. 전엔 동물 짐꾼의 입에 들어간 내 값비싼 향신료를 구해줬어.
당연한 일이었는걸요. 모두 잘 챙겨주시기도 하고. 참, 시간이 없는데 얘기가 새버렸네요. 주트씨, 그러니까 준비하신 식자재가 부족하다는 건가요?
농담한 거야. 장사할 땐 항상 여분을 준비해두거든. 물량이 몇 개 많고 적은 건 다반사니까. 그러고 보니 친구들은 다른 곳에서 왔나 본데 타치는 먹어봤어?
잘됐다. 주트씨, 또 타친을 만드신 거예요? 밥과 고기를 섞어 케이크처럼 만든 음식이야. 주트씨는 특제 향신료까지 뿌려주셔.
향이 어찌나 그윽하고 오묘한지. 주토씨 주변에 몰려있는 아이들은 모두 타치 냄새를 따라온 거야.
아이만 있는 건 아니야. 너도 아이들이랑 같이 자주 오잖아.
제가 그랬었나요?
우리 제법 비슷한걸? 괜찮아. 맛있는 건 무조건 인정이지.
가서 가져올 테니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줘.
<laughs> 아니, 이 맛은! 새콤함과 달콤함이 기막히게 어우러져 한 단계 깊은 맛을 내다니 가히 천하 제일의 맛이야!
아무리 먹어도 안 질리는 거 있지.
극장 손님께 올리는 음식인데 당연히 맛은 보장하지. 방금 잔뜩 만들어서 포장까지 싹 해놨어. 이따 극장에 가지고 가.
이렇게 많이 받아도 되는 걸까요?
상관없어. 하나건 두 개건 어차피 만드는 건 똑같아. 재고를 비워줘서 난 오히려 좋은걸? 넣어둬. 식사가 끝난 뒤에 돈 얘기하는 건 손님을 등쳐먹는 거야. 난 그렇게 장사할 생각 없다. 자, 여기 식자재. 포장한 음식도 잘 챙기고. <laughs> 앞으로도 자주 들러줘.
아, 페이몬, 사은품이 왜 그렇게 많았는지 알 것 같아.
<laughs> 맞아. 다들 말을 너무 잘하셔서 못 이긴다니까. 다음 가게로 가자.
닐루, 마침 잘 왔네. 전에 주문한 원단이 모두 도착했어. 이번에도 안 가져가면 동물 짐꾼이 다 먹어치울지도 몰라.
아프신 씨도 참. 동물 짐꾼은 그런 거 안 먹잖아요.
향신료를 먹었다던 동물 짐꾼이 여기에 있는 동물 짐꾼이야?
아, <laughs> 그 사건 기억났어. 미안, 미안. 닐루가 아니었다면 6개월 수입을 통째로 날릴 뻔했지.
힘이 어찌나 센지 입에 문 걸 아무리 당겨도 꿈쩍도 하지 않더라고. 무슨 줄다리기 하는 줄 알았다니까.
아, 정말 아무거나 다 잘 먹는구나. 응, 무슨 뜻이야?
<laughs> 그 정도는 아니야. 동물 짐꾼은 배고파서 그런다기보다는 뭘 씹는 걸 좋아해서 그래. 방금 말한 원단은 최고급 원단이라 내구성이 상당히 좋아. 동물 짐꾼이 하루 종일 씹어도 멀쩡하지.
꼭 해본 것처럼 말하네.
진짜라니까 내가 왜 거짓말을 하겠어. 물론 그건 사고였지만 그렇게 좋은 물건을 내가 일부러 실험용으로 썼을 리 없잖아.
그렇긴 하네. 들어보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마음에 들어? 두 개 사면 20% 할인해줄게.
20%라. 괜찮은 것 같은데? 넌 어때?
안 돼요, 아프신 씨. 페이몬한테는 그런 수법 쓰지 마세요. 벌써 마음이 흔들렸잖아요.
뭐, 수법? 그렇게 확신하던 게 다 거짓말이었다고?
그건 아니지만 아프신 씨는 말주변이 워낙 좋아서 당장 필요하지 않은 물건도 사게 되거든. 전에 쓰지도 못할 물건을 잔뜩 사버린 바람에 주바이르 씨한테 혼난 적도 있어.
그렇게 보지 마. 닐루는 말로만 혼났지 난 대놓고 욕먹었다고. 이야기는 상품의 가치를 부여한다는 게 내 신조거든. 이것 덕분에 막 장사 시작했을 때 매출이 짭짤하게 나왔지. 닐루는 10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한 그런 보기 드문 손님이었어. 당시 닐루는 내가 무슨 말을 하든 다 믿었거든. 물건을 팔고 닐루가 기뻐하는 걸 볼 땐 오히려 미안해질 정도였지. 그렇게 많은 물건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도 알았는데. 그 뒤로 깨달았어. 이야기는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라는 것과 장사는 물건만 판다고 다가 아니라는 것을 말이야.
괜찮아요. 지금은 우리 다 친구니까 신경 쓸 거 없어요.
그나저나 이번에 들여온 물건 중에 상태가 좋지 않은 게 좀 있어. 쓰는 데는 전혀 문제 없지만 고객 입장에선 까다로워질 수밖에 없지. 이제 와서 새로 구매자를 찾는 것도 쉽지 않고 말이야. 아니면 닐루, 네가 가져가는 건 어때?
어? 어이, 공짜로 받을 순 없죠.
나 도와주는 셈 치면 안 될까? 어? 소품 만들 때 많이 쓰잖아. 여기에 두면 보관, 운송 하나하나가 다 돈이야. 하루라도 빨리 치우는 게 상책이지.
그랬군요. 그럼 정가에 살게요.
아니야, 잘 안 팔리는 것들이라니까. 돈까지 받으면 또 이야기로 판매한 꼴밖에 더 되나? 그냥 가져가. 정신경 쓰이면 극장 티켓이나 몇 장 선물로 줘. 아 참, <laughs> 너희들도 좀 가져가. 모험가들도 재료가 많이 필요할 테니.
우와, 우리 몫도 있다니!
어서 가져가. 이것만 보면 골치 아프던 참인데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laughs>
아직 한 군데 남았는데 물건이 좀 많네. 괜찮겠어? 페이몬도 좀 들어주는 게 어때? 여행자 혼자 힘들어 보이는데.
페이몬이 거절하면 동물 짐꾼보다 못한 존재가 되는 거지?
이 부근 최고의 가게는 츠츠네 가게야.
닐루! <laughs> 잘 왔어. 파드 씨가 너희 소품을 탐내고 있지 뭐야.
무슨 소리? 난 그냥 이 소품을 통해 새로운 작품이 무슨 내용일지 추측했을 뿐이라고.
괜히 그랬다간 기대감만 떨어진다고요. 안 그래?
맞아요. 정식 공연을 기대해주세요.
여기 둘 왠지 익숙한데?
화신 탄신 축제에 왔었지?
네, 오늘 축하 파티에도 참석할 거예요.
그럼 더 시끌벅적하겠네. 난 아직 파드 씨랑 상의 중이거든. 저녁에 우리도 보러 갈게.
언제든지 환영이에요. 리카르 씨와 네가르 언니도 분명 두 분과 얘기하고 싶어 할 거예요.
작은 선물도 준비해뒀는데 내가 씌워줄게. 화환이야. 축하 파티니까 이런 거 정도는 써줘야지.
우와, 진짜 예쁘다. 직접 만든 거예요?
사실 거의 파드 씨가 만들었어. 반전이지. 손재주가 많이 느셨다니까.
확실히 반전이긴 하네.
힘쓰는 일 한다고 화환 같은 걸 만들지 못하라는 법은 없잖아. 만드느라 엄청 고생했다고.
알아요, 알아. 파드 씨의 노고는 제가 가장 잘 알고 있죠. 놀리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자자, 손님들도 머리에 맞는 사이즈로 골라서 써봐.
정말 잘 어울린다.
우와, 예쁘다. 나한테 맞는 건 없어?
어린이용은 다 나가고 없어. 극장에 너 같은 신기한 손님이 올 줄은 몰랐거든.
<laughs> 신기한. 기분이 묘한데? 됐어, 용서해줄게.
참, 짐이 많던데 내가 옮기는 걸 도와줄게. 운반공 출신이라 뭐 옮기는 건 자신 있거든.
잘됐다. 어서 도와줘. 아이, 전문가가 왔잖아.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파하드 씨. 그래도 새로운 작품에 관해서는 물어보시면 안 돼요. 이번에는 저도 주바이르 씨를 못 막을지도 모르거든요.
<laughs> 봐요. 그렇게 티를 내시니까 닐루도 알아버렸잖아요.
시끄러워! 뭐, 알았어. 나도 주바이르 씨를 화나게 할 생각은 없으니까. 그건 그렇고 호상의 물건까지 합치면 우리 모두 조금씩은 다 옮겨야 한 번에 끝낼 수 있을 거야. 아무리 나라도 한 번에 옮기는 데는 한계가 있거든.
페이몬은 옮기고 싶지 않은 것 같으니까 제가 좀 더 옮길게요. 이래봬도 저 평소에 운동 많이 해요. 춤에선 힘과 균형 감각이 모두 중요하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페이몬도 할게. 어서 줘. 이미 먹을 것도 먹었으니. 영차, 영차, 영차. 후, 못 날겠어.
위대한 루카데바타가 남긴
페이몬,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이제야 모든 일엔 대가가 따른다는 걸 깨달았을 뿐.
아빠는 어째서
으아, 물량이 넘치는구만. 이번 축제 정말 기대되는걸?
고마워요, 파하드 씨.
고마워, 전화장사. 응, 나중에 2배로 먹어야겠어.
그럼 이만 가볼게. 잘들 있어.
안녕히 가세요. 파하드 씨가 아니었으면 엄청나게 고생할 뻔했어. 응, 모두 여기에 모여서 일하는 거잖아. 그러다 보니 서로 이웃 같은 느낌이야. 돈 벌기보다는 서로 도와준다는 느낌이 더 강해.
우와, 늘 이렇게 많이 받으면 생활엔 지장 없겠어.
<laughs> 처음에는 너무 미안하고 신세진 기분이라 어떻게든 보답하려고 노력했어. 그런데 나중엔 아프신 씨의 말처럼 내가 물건을 가져가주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고 돈을 아껴주는 것이라는 걸 알았어. 잘못 산 물건이나 잔뜩 사들인 식자재는 어떻게든 내보내야만 최고의 가치를 발휘하거든. 그러니까 괜찮아. 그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면 돼.
그렇구나. 일리 있는 말이야.
지금은 우리 간의 습관이 되어서 사소한 것들은 따지지 않게 됐어. 그러니까 너희도 마음 쓰지 마. 자, 이제 이 물건들을 주바이르 씨에게 가져다 준 다음 준비를 해야겠어. 너희는 극장에서 시간을 보내며 여기 사는 친구들을 알아가는 것도 좋을 거야. 걱정 마. 주바이르 씨는 굉장한 분이니까. 너희는 손님이니 축하 파티를 즐길 준비만 해줘.